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46장 찬송합니다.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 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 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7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4절부터 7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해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해라. 우리 어제 봤던 대로 기뻐해라. 관용으로 그 기쁨을 나타내라. 염려하지 말아라. 기도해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삶을 충만케 하실 것이다. 그 은혜가 너희 삶을 풍족하게 하실 것이다. 우리 그런 얘기를 지금 보고 있는 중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해라. 그 기도가 감사함으로 드리는 기도가 되라. 이게 여러분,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얘기하면 결과가 좋다. 그러니 억지로라도 웃고 억지로라도 긍정적인 생각을 해라. 그 생각이 말을 결정하고 그 말이 행동을 결정하고 그 행동이 당신의 운명을 결정할 것이다. 이 말은 부분적으로는 맞지만 그것이 그 신앙의 삶을 이해하는 데는 곤란한 측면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생각을 해서 우리 운명을 바꾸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 운명을 우리 생각이 결정한다는 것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는 지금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주의 성령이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보여지고 있는 것처럼 이런 요구들 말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우리는 모든 사람에 대해서 관용할 줄 알고 염려하지 않고 오히려 감사하는 인생이 되는 것. 지금 어떤 상황인데요. 억울하고 분하고 답답하고 도대체 뭐가 뭔지 모르는 것 같은 이 현실 속에서 그리하라는 말입니다. 그리하면 너의 운명이, 너의 인생이 성공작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억지로 그렇게 한다고 되질 않습니다. 그건 무슨 얘기입니까? 오늘 염려하지 말라. 오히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의 존재가 신자라는 인생이 무엇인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내가 예수를 믿게 돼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새 생명을 얻은 겁니다. 그걸 성경이 뭐라고 얘기하죠? 성령으로 거듭났다 그러죠. 우리는 새로운 인생으로 거듭난 거예요. 그러나 이 세상에서 거듭난 우리가 세상적 관점에서 새로워지고 달라진 것이 보입니까? 안 보이죠. 그게 무엇으로 확인됩니까? 여러분 인생이 예수 믿으니까 뭐 손을 대는 일마다 형통해서 늘 성공하고 잘되고 부자되고 높은 위치에 올라가고 내 인생이 이전과 달라진 세상적 보상으로 그렇게 내 인생에 확인되더라. 그래서 기뻐졌고 그래서 감사가 나오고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죠. 그렇게 확인되지 않는 거예요. 그럼 오늘 염려하지 말고 기뻐하고 관용을 베풀며 하나님께 늘 감사하라고 하는 이런 요구들은 그럼 무엇이냐? 세상적 보상으로 확인된 것으로 그리하라는 말이 아니죠. 바울은 지금 옥에 갇혀 있습니다. 늘 억울합니다. 그런데 이 말을 하는 거예요. 빌립보 성도들도 지금 힘들죠. 힘에 겹죠. 저들이 교회 안에서 열심을 내고 있는데 저들에게 지금 찾아온 그 신앙적 현실, 교회적 현실이라는 것은 도대체 힘이 듭니다. 방해하는 자들, 믿음으로 사는데 믿음으로 사는 저들을 어렵게 하고 거짓된 것으로 저들을 미혹하게 하는 이거 현실 속에 있습니다. 그런 자들에게 기뻐해라, 관용을 베풀어라, 감사해라, 염려하지 말아라. 이런 요구들은 어떤 말이냐면 너희는 너희가 받은 그 믿음의 위대함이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주신 그 선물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아야 된다. 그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너희는 넉넉하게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존재가 되었으며 너희가 너희 자신 하나만의 인생으로 허걱대는 그런 답답한 인생을 살아가는 뭔지도 모르는 그런 인생이 아닌 상대에게 관용과 사랑과 여유와 너그러움으로 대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다. 그런 인생으로 바뀌었다. 염려할 필요가 없는 인생. 아니, 염려되는 세상의 조건들 속에서 염려하지 않을 수 있는 그 여유와 그 힘과 그 능력, 그것을 받은 자들이다. 그게 너희 인생을 감사로 바꾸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에게 이런 이야기들은 다 무엇이냐면 적극적으로 그렇게 살아야지 하는 다짐으로 가라는 것이 아니라요. 무슨 이해, 염려하지 말아라. 염려하는 것은 왜 염려합니까?
왜요? 불안하니까 염려하죠. 그러니까 어떤 말이에요? 지금 염려하지 말라는 말. 너희는 도대체 왜 불안해하고 걱정하느냐? 불안해하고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 말입니다. 그게 우리가 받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선물이며 새로운 인생의 오늘 우리의 모습이다 그 말입니다. 왜 염려하냐? 염려. 왜 불안해하고 왜 걱정하냐? 내일에 대해서, 우리의 장래에 대해서, 우리의 결과에 대해서 네가 왜 걱정하고 있느냐 그 말이에요. 그건 무슨 말이에요? 우리의 결과, 우리의 내일, 우리의 미래는 어디에 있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너희가 알지 않느냐. 그런데 왜 염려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미래에 대한 결과를 보상받고 결정받고 확인받은 인생들이 우리다 이거죠. 우리는 결과가 보장된 인생들입니다. 그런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 현실에서 그 우리의 결과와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운명을 결정지으신 그 하나님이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서 결정권을 누가 가지냐? 너의 인생의 결정권, 오늘이라는 시간과 오늘이라는 이 현실 속에서 너의 모든 결정권을 누가 가지고 있느냐? 너 어떻게 살고 있느냐? 그 결정권이 하나님께 맡긴 인생이냐? 그렇다면 염려할 일이 없는 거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는 그 말입니다. 하나님께 너의 결정권이 있고 그 하나님은 또 어떤 하나님이에요? 내 인생을 결정하시는 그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의 손에 내가 있다는 것 기억해라. 그게 염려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왜 걱정하고 왜 염려합니까? 왜 불안해하고 왜 화를 내죠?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맡기기엔 불안한 거죠. 믿을 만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믿음이 빈약하다는 거죠. 그러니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믿음의 믿음을 더해 주세요. 이게 우리 인생의 결정권이라고요. 우리 인생의 결정은 나의 생각에서 비롯되는 게 아니라 믿음에서 비롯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우리는 만들어지는 겁니다. 궁극적인 승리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네 운명이 너의 손에 달려있는 것처럼 안절부절하지 말라. 염려할 필요 없다. 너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있으니 너에게 감사할 것밖에 없다. 그 인생을 우리가 받았다 이겁니다.
우리 인생에 제발 이걸 좀 확인했으면 좋겠어요. 그때 나올 수 있는 게 뭐라고요? 그래서 관용할 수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기쁨이 나오는 것이라 이 말입니다. 우리 생각에서 의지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것이 무엇인지를 확인하고 이해하고 깨닫는 사람이 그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받은 것으로 살 수 있단 말입니다. 아무것도 주지 않으셨는데 내가 그것을 만들어서 기뻐하고 관용하고 염려하지 않고 감사하고 하는 것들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럴 모든 조건들을 본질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자들, 우리의 운명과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받은 자들입니다. 근데 왜 우리가 믿음이 약해지고 자꾸 넘어지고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왜 이렇게 불안해하고 초조하고 기뻐하지 못하고 자꾸 염려가 들어오고 감사가 인생에 채워지는 것보다 화나고 불평과 불만이 우리 인생을 채우는 이유는 뭘까요? 우리의 현실이 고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현실, 우리가 살아내야 하는 이 현실 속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고 화나는 일을 당하고 인정받지 못하고 내가 수고한 일에 무슨 보상을 받지 못하는 이 현실 속에서 우리는 화가 나는 거죠. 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자가 이런 현실을 넉넉히 이길 수 있다는 이 믿음의 위치로 올라가지 않으면 우리는 그 속에서 늘 허덕입니다. 그렇게 살죠. 그러면서 겨우겨우 신앙생활하면서 상처난데 빨간 약 바르는 식으로 그렇게 순간순간 모면하고 넘어가려고 하고 애써서 그냥 생각 없이 지나가려고 하고 다 그런 거야, 인생 그런 거야 하면서 자신의 신앙이 더 나아지기를 애쓰지 않고 그저 그런 것인 것처럼 시간을 그렇게 허송해버리면, 그렇게 허비해버리면 그건 우리 신앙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한 우리의 현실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살아내라고 허락한 그 시간에 대한 우리의 불충이 되는 거예요. 몰라도 된다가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의 시간들, 우리의 삶이 얼마만큼 많이 허비됐는지, 아니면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만들었는지 각자가 다르겠지만 우리 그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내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까지 내게 살아갈 현실, 그 시간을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의 복됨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모자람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부족함 때문에 우리가 저질렀던 많은 실수와 잘못들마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결과들을 하나님이 주시더라. 결코 망하게 하지는 않으신단 말입니다. 더 적극적이고 더 큰 것을 이루는 그런 여러분의 인생이 되어야죠. 그렇다면 실수하고 실패하고 넘어지는 것 가지고 하나님이 일으켜 주시는 정도에서 만족하지 않고, 그래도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앉았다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신앙의 이해와 내 삶을 더 위대하게 만들어야겠다는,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그 인생의 최대치까지 가보고 싶다는 그런 소원과 그런 열망을 가지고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을 살아내자 이 말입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마치 운동 경기와 같은 거예요. 여러분, 시합을 하는데 어느 경기나 어떤 스포츠나 룰이 있죠. 규칙이 있습니다. 규칙이 없이 하는 운동 경기는 없습니다. 축구 시합을 하는데 규칙이 없으면, 네? 그 축구장에 이 선을 넘어가면 파울입니다. 경기를 중단해야 됩니다 하는 그런 규칙이 없다면 공은 손으로 건드리거나 붙잡거나 하면 안 됩니다. 그건 골키퍼만 할 수 있습니다. 그 골키퍼도 아무 데서나 하면 되는 것이 아니고 그 골키퍼가 손으로 공을 컨트롤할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둡니다. 이런 제약들과 규칙들이 없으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어요? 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공이 왔는데 공을 붙들고서 그냥 집으로 도망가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게 잘못이라고 그러면 반칙패라고 하는 규칙이 없으면 그러면 끝나버리는 거잖아요. 우리 인생이라는 건 그런 겁니다. 우리는 그 규칙 속에 있는 거예요. 제한된 시간과 공간 속에 우리 인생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다 그 말입니다. 그게 무엇이냐면요, 그렇게 최선을 다하여 땀을 흘리며 시합을 하는 선수들은요, 그 시간이 숨이 턱에까지 차오르고 상대가 멈추지 않는 한 나도 멈출 수 없다고 하는 그 경기에 대한 진념과 그 경기에 최선을 다하여 후회를 한 톨도 남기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그 훌륭한 선수의 자세, 그 모습 말입니다. 이겼건 졌건 숨이 턱에 차올라서 경기가 끝난 후에 잔디밭에 그저 그냥 대자로 뻗어버리는 모습, 그게 시합하는 선수의 영광입니다. 그렇잖아요? 최선을 다한 거예요. 우리 인생이 그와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에게 허락된 나의 현실, 조건, 상황들, 그렇게 내 인생을 살아내라고 살아보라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우리의 시간들, 우리가 살아가는 이 공간들, 허락된 이 관계들 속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내는 이 삶 어떻게 살라고요? 항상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
염려하지 말고 기뻐하는 인생, 그 인생이 너희에게 허락된 너희의 시간과 이 공간과 너희의 이 조건 속에서 허락되었다, 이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살아내는 현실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직 천국에 가기 이전에 이 땅에서 이렇게 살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허락하셨다는 건 뭐예요? 필드에서 운동할 수 있게 출전시켜 주신 거란 말입니다. 우리가 관중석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벤치를 달구는 후보 선수로 벤치에 앉아 있는 자로서가 아니라 우리가 이 시간과 공간 속에서 저 경기장 안으로 선발 선수로 투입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살아보라고 그 시간을, 공간을, 우리의 현실을, 교회를, 우리의 이 관계를 그렇게 허락하셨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지금 살아내는 우리의 오늘과 우리의 시간, 이 공간, 이 관계들, 나의 현실들은 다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에게만 주신, 우리에게만 허락하신 특혜라는 거예요. 그 인생을, 고단한 인생을 마지못해 산다, 죽지 못해 산다, 그건 신앙에서는 나오면 안 되는 말입니다. 우리는 위대한 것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인생이 내가 받은 특권이며 특혜이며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고, 이 기회에 시합을 하는 자로서 내 잔디밭에 그저 앉아있을 수 없다고, 어슬렁어슬렁 산책하듯이 걸어다닐 수 없습니다. 내 숨이 멎는 순간까지, 내 숨이 안 쉬어진다 할지라도 그 순간까지는 달릴 겁니다. 상대가 쉬지 않는 한 나도 쉴 수가 없습니다. 권투 시합을 하는 자가 상대가 주먹을 휘두르는데 맞고만 있겠습니까? 아니요. 상대가 기권하고 상대가 쓰러지지 않는 한 나도 쓰러지지 않겠다고 그 매를 다 받아내면서 견뎌내죠. 쉬지 않죠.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데 곧 죽을 것 같은 그 고통의 순간을 견뎌내는 것이죠. 그게 운동하는, 시합하는 자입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이 그겁니다. 그게 불행하다고 얘기하겠어요? 아니요. 선수에게 있어서는 그 시합에 뛸 수 있다고 하는 것이, 그 링 안에 올라간다는 것이, 저 운동장으로 필드로 들어가서 달릴 수 있다는 것이 영광입니다. 그 영광이라고요. 그 우리가 받은 영광입니다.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허락받은 것. 우리 인생을 하나님이 주신 이 시간을 하나님 진심으로 나의 최선을 다하여 더 넓고 더 깊고 더 높게 내 인생을 그렇게 살아내겠습니다. 내 인생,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인생을 더 구체화시키겠습니다. 그걸 소리 지르는 것으로 끝내지 않고 밖에서 응원하는 자로 있지 않고 필드를 뛰는 선수로서 그렇게 달리고 뛰어 공을 차서 멋진 슛을 날려 골키퍼의 손을 피해 골망을 가르는 그런 골을 넣는 선수, 그런 삶을 살겠습니다. 그렇게 허락된 기회, 그렇게 되고야 말도록 그렇게 살아내겠습니다. 그 인생에 무슨 염려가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한 그 인생의 그 영광됨과 그 귀함을 안다면 부정적인 어떤 생각이나 소극적인 어떤 태도를 취할 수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능동적이 됐고 적극적이 됐고 무슨 그 우리가 기쁘고 감사하고 하는 이런 모든 감정들, 이런 모든 태도들은 없는 것을 우리가 끌어다가 만드는 것으로가 아니라 우리 인생이 무엇인 줄 알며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인 줄 알며 내가 받은 이 시간과 현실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선발 선수로 뛸 수 있는 자격을 받은 영광된 기회라는 것을 아는 자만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삶을 살 수 있는 거라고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그 무엇을 허락하셨느냐 하는 것을 아는 것이죠. 우리에게 모든 결과를 책임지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결과를 보장하시고 결과가 하나님의 손에 있는 승리와 영광을 궁극적으로 가지고 있는 자로 시합을 뛰라 이겁니다. 이길 수밖에 없는 시합을 뛰라 이런 거예요. 그럼 어떻게 뛰라고? 그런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그 인생 살라고 하는 거예요. 네가 성공해라가 아니라요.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우리 삶에 요구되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뭐 생각하라고요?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어제 말씀드렸죠? 주께서 내 곁에 나와 함께 계셔서 같이 뛰신다는 것 알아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구원하신 그 구원의 방식과 이 역사와 우주와 창조한 모든 세계를 결과시키는 하나님의 우주적 그 계획, 구원을 완성시키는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신다. 그 이루시는 과정 속에 오늘이 있다. 하나님이 오늘을 손대고 계신다. 그 역사의 결과를 위하여 지금도 움직이고 계신다. 그렇게 역사를 운행하시는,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거 생각해라. 그러니 오늘이라는 현실 속에서 주님과 손잡고 궁극적 승리가 보장된 그 삶을 살아내라.
우리는 그러니 이기는 승리를 영광된 기회로 허락받았으니 기쁘죠. 기쁠 수밖에 없죠. 그러니 그 결과를 받은 자의 여유와 당당함과 염려할 것 없는 그 인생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는 자로서의 그 넉넉함이, 그 위대함이 관용할 수 있는 거지요. 그러니 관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기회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가 가진 자랑이 여기에 있으며 내가 이 특권으로 오늘을 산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말고 우리의 현실, 우리가 살아내야 하는 이 시간과 우리의 현실 속에서 이걸 무엇로 우리 스스로 만들어 가야 하느냐, 완성시켜 가야 하느냐, 뭘로요? 우리 몸으로 말입니다. 말로 때우는 거 아니라 우리 몸으로 살아내는 거예요. 오늘 하루를 여러분의 몸으로 살아내는 거예요. 현실을 몸으로, 우리 육체로 살아내는 그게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기회이며 영광된 축복의 특별함입니다. 그 인생을 받은 자로서 아는 것이죠. 숨이 턱에 차오를 때까지 운동장을 달리는, 여러분, 상대가 쓰러지기 전까지는 절대로 나도 쓰러질 수 없다고 링 위에서 사투를 벌이는 그런 운동선수처럼 말이죠. 42.195km를 그렇게 달리고 달리고 달려서 견디고 견뎌서 마지막 결승점을 통과하고야만은 다리에 쥐가 나서 절뚝거리며 질질 발을 끌면서라도, 아니 바닥을 기어서라도 들어가는 그 선수가 되겠다. 그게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인생 되시고 그 영광스러운 인생의 결과를 만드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 우리를 이 땅에서 살게 하시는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시간과 이 현실 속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축복과 그 특권이 무엇인가를 알아서 현실을 허덕이며 겨우 버텨내는 인생으로가 아닌 넉넉하게 힘있게 당당하게 오늘을 여유있게 기뻐하며 관용을 베풀며 염려가 찾아올 수 없는 인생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위대한 믿음의 영웅들, 하나님의 사람들로 오늘을 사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갖가지 환경과 조건 속에서 우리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우리는 실패자로 끝나는 것이 아닌 영원한 승리, 궁극적 승리의 길을 걷는 자임을 알기에 오는 우리의 여유와 넉넉함과 그 당당함으로 오늘을 승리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